이 아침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 칠 장 십육 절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칠 장 십육 절로 이십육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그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가 뽑혔고 유다 족속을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세라 족속이 뽑혔고 세라 족속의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삽디가 뽑혔고 삽디의 가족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더라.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청하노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 그 앞에 자복하고 네가 행한 일을 내게 알게 하라. 그 일을 내게 숨기지 말라 하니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게 행하였나이다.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그 무게가 오십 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사자들을 보내매 그의 장막에 달려가 본즉 물건이 그의 장막 안에 감추어져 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는지라. 그들이 그것을 장막 가운데서 취하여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가지고 오매 그들이 그것을 여호와 앞에 쏟아놓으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그 외투와 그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같이 읽겠습니다. 그 위에 돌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아멘. 여호수아 칠 장은 여리고의 승리가 채 끝나기도 전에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장면이 펼쳐집니다. 이스라엘은 아이성을 공격하기 위해 자신 있게 나아갔지만 결과는 패배였습니다.
패배 자체도 받아들이기 어려운데 그 원인이 전혀 다른 곳, 아무도 알지 못했던 한 사람의 죄에서 비롯되었다라는 그 사실은 공동체 전체를 혼란에 빠뜨릴 만큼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패배가 드러난 과정, 숨겨진 죄가 어떻게 밝혀지고 그리고 그 죄가 공동체 전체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자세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을 따라가다 보면 숨겨진 죄가 드러나는 장면보다 더 근본적인 질문이 계속해서 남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가던 그 공동체의 발걸음을 왜 하나님께서는 이곳에서 멈추게 하셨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그 사람들이 왜 이런 시간을 겪어야 하는지, 그리고 왜 공동체가 이 문제 앞에 다 함께 서게 하셨는지 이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본문을 조금 더 깊이 살펴보면 이 사건이 단순히 아간 개인의 도덕적인 일탈이나 그리고 전쟁의 실수가 아니라는 것이 분명하게 밝혀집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 공동체 안에 무엇이 자리 잡았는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무겁고 치명적인 것인지를 밝혀주십니다. 한 사람의 행위가 공동체 전체를 흔들어 놓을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해 공동체 안에 자리 잡은 그 죄의 본 모습을 드러내시고 이것이 반드시 다루어져야 하는 것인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 공동체를 정결하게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저희들에게도 가르쳐 주십니다. 죄가 드러나는 순간이 분명 우리에게 무겁고 답답해 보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공동체의 전진을 멈추서면서까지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고자 하셨던 그 한 가지, 바로 정결한 백성을 세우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과 하나님의 뜻을 오늘 이 시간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통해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아간의 죄는 결코 평범한 죄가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의 행동은 작아 보입니다. 그가 훔친 물건이 그렇게 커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다루시고 이 죄의 결과에 대해 책임을 물으시는 모습이 어떻게 보면 너무 심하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사실 이곳에뿐만 아니라 성경 여러 곳에서 이와 비슷한 장면들이 종종 보여집니다. 예를 들어 초대교회가 시작되었던 그 순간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하나님께 자신들이 어떻게 헌금하겠다라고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욕심이 생겨 얼마를 감춘 후에 하나님께 헌금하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죄가 밝혀지게 되고 그 일에 동참했던 아나니아와 삽비라 그 두 사람이 모두 죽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회막이 처음 만들어졌던 그 순간 아론의 두 아들이었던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 앞에 다른 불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즉시 죽게 되는 사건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본문과 같이 첫 번째 전투, 그리고 첫 번째 성전, 첫 번째 교회가 있었던 그 현장마다 바로 이 죄와 그리고 이 죽음이 같이 따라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죄가 공동체 전체에 어떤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지를 성경은 여러 곳에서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아간의 행동을 단순한 절도나 개인적인 잘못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죄를 공동체의 그 패배와 직결된 사건으로 밝히시고 계십니다. 아간이 손을 댄 것은 전쟁을 통해 얻은 전리품이 아니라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져야 했던 헌물이었습니다. 여호수아 육 장에서 하나님은 여리고의 모든 것, 은과 금, 동철 기구 등을 여호와께 바친 물건이다라고 분명하게 선언하셨습니다. 바로 이 하나님께 단순하게 바쳐진 것이 아니라 구별되어 바쳐진 것, 이것을 성경에서는 헤렘이라고 말을 하는데, 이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져야 되는 것은 인간이 임의로 취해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손댄다는 것은 단순히 물건을 훔친다라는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침해하고 하나님의 전쟁을 자기의 방식, 자기가 하고자 했었던 어떤 전쟁으로 바꾸어버리는 행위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경은 죄의 본질을 언제나 부정하다, 부정함으로 설명합니다. 부정함은 겉으로 보기에 문제가 없어 보여도 안에서부터 공동체를 병들게 하는 힘입니다. 아간의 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혼자 행했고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일을 이스라엘이 범죄했다라고 칠 장 십일 절 말씀에서 말씀하십니다. 한 사람의 죄가 공동체 전체의 그 영적인 상태를 바꾸어 놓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죄는 결코 개인 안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드러나는 죄는 반드시 공동체로 번지게 되고 공동체를 통해 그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아이성에서의 패배는 바로 그 결과였습니다. 전투력이 부족해서도 전략이 잘못돼서도 아니었습니다. 공동체 안에 잠복해 있었던 그 죄가 결국 하나님의 임재와 보호를 차단했습니다. 때때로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결코 넘어져서 안 되는 그 자리에서 넘어질 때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실패할 수 없는 곳에서 실패하게 되고 사건이 일어나서는 안 되는 곳에서 사건이 일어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문득 생각하게 되죠. 혹시 내가 하나님 앞에 알지 못하는 죄를 지은 것은 아닌가?
목회자인 저도 어떤 때는 정말 모든 지었던 죄가 다 한꺼번에 토로될 때가 있습니다. 정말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상황, 예를 들어 멀미를 너무 심하게 하고 계속해서 구토를 하게 되고 정말 정신이 어지러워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그 화장실 난간을 붙잡으면서 그러니까 어릴 때 지었던 모든 죄까지 하나님께 토로하면서, 하나님 정말 제가 너무 잘못했습니다. 이 시간이 너무 괴롭습니다. 정말 어떻게 이길 수가 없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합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정말 이렇게 무기력하고 연약해진 상황 앞에서 저는 저의 모든 죄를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아이성에서의 패배는 바로 그러한 결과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디에 있는지, 어떠한 잘못에 있는지를 밝혀주시는 사건입니다. 구약 전체를 보면 죄가 공동체에 미치는 그 영향이 반복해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담의 범죄가 인류 전체를 아담의, 아담의 범죄가 인류 전체를 부패하게 했고, 아론의 아들들이 성막 전체의 그 거룩함을 흔들었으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 사울의 그 불순종이 국가 전체를 흔들었다라는 것을 저희는 잘 압니다. 죄는 언제나 중심에서부터 주변으로, 한 사람에게서 공동체 전체로 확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죄를 전염되는 것, 퍼지는 것, 부패하게 하는 것과 늘 연결지어 묘사합니다. 죄가 자리 잡으면 공동체의 중심이 약해지고 하나님의 임재가 정말 거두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수아 칠 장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그 발걸음을 멈추게 하시며 죄가 공동체 안에서 어떤 형태로, 어떤 형태로 존재하고 있는지를 보여주십니다. 죄가 감추어진 채 남아있을 때 공동체는 결코 하나님이 약속하신 길을 걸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 죄를 먼저 다루고자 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아간 개인의 행위가 공동체 전체를 흔드는 이유는 단순히 그의 불순종 때문이 아니라 그 불순종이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훼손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땅에서 이스라엘을 거룩한 백성으로 세우시기 위해 그들의 첫걸음을 하나님 앞에서 정결케 하셨습니다. 할례의 시간을 통하여 다시 한 번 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셨고, 정말 이들이 이루어져야 될 모든 전쟁이 그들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싸우시며 함께 하시는 전쟁이다라고 분명히 그들에게 여리고성의 전쟁을 통하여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백성 안에 담겨있는 그 탐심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했었던 것입니다. 백성의 마음속에 자리한 이 죄가 제거되지 않으면 전진할 수 없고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결코 머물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 공동체 안에 스며들어 있던 그 부정을 제거하시고 다시 정결한 백성으로 세우십니다. 성경에는 죄가 급하게 퍼져 공동체 전체를 위협한 장면들이 또 나타납니다. 광야에서 시므온 지파가 범했던 그 죄가 그렇습니다. 음행의 죄가 한순간 회중 전체로 퍼졌고 그 결과 염병이 일어나 멈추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했었던 비느하스가, 비느하스가 두 창을 들고 그 시므온 족장의 아들을 죽였을 때에만 그 염병이 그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때도 확산을 멈추고 신속하게 개입하시며 백성들 앞에 거룩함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개입이, 하나님의 간섭이 공동체의 파괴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전, 정결을 가져온다라는 것을 성경은 계속해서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마치 악성 종양을 즉시 제거하지 않으면 생명을 잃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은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해 부정한 부분을 제거하신 것입니다. 죄는 그대로 두면 반드시 더 퍼지고 결국 공동체 전체의 생명을 위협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 공동체가 다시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약속의 땅에서 걸음을 옮길 수 있도록 이스라엘 중심을 정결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 정결함은, 하나님께서 정결케 하시는 것은 공동체를 깨뜨리는 과정이 아니라 공동체를 회복시키는 과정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통해 다루고자 하셨던 것은 단순한 처벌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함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계속해서 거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이었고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아간이 하나님 앞에서 죄가 죄를 드러내는 순간 여호수아가 그에게 가장 먼저 요구했던 말은 너의 죄를 이야기해라, 그 물건을 어디에 숨겼느냐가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죄가 드러난 자리에서 이 영광이라는 단어가 등장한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단순히 죄를 멀리하라라는 요청이 아니라 죄를 고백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반드시 드러나야 한다라는 말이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영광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가치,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그 주권의 무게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가 우리의 삶 속에서 인정되고 드러나는 상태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그런데 이 죄는 항상 그 하나님의 영광을 흐리게 합니다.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뒤로 미루게 하며 삶의 기준을 하나님 중심이 아닌 자신의 중심으로 옮겨 놓습니다. 따라서 죄의 실패는 도덕적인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삶의 중심에서 약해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에서 바울도 이 점을 분명하게 지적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더니.
바울은 죄의 본질을 어떤 행위의 잘못으로만 말하지 않습니다. 죄가 사람을 결국 하나님의 영광에서 멀어지게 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할 존재가 그 목적을 잃어버린 상태에 놓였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한 요청은 매우 깊은 의미를 가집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라는 이 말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다시 인정하라라는 말이며, 하나님의 말씀이 옳기에 너는 그 사실을 받아들이라라는 뜻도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진리 앞에, 변하지 않는 그 사실 앞에 너의 삶을 다시 세우라라는 요청이기도 합니다. 죄가 하나님을 떠난 상태라면 고백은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는 행위가 됩니다. 우리의 고백은 단순히 잘못했습니다라고 단순히 말하는 그 수준을 넘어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그 자리에 다시 서는 일입니다. 내 판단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옳습니다라고 받아들이는 것이고, 내 선택보다 하나님만이 선하십니다라고 시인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고백이며 이 고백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라고 오늘 말씀은 저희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호수아는 아간에게 고백을 요구하면서 바로 먼저 영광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는 죄를 다루는 일이 단순한 처벌을, 처벌의 절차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되는 그 과정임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만약 아간의 고백이 단순한 자백이었다면 본문의 전개는 조금 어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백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의 거룩을 다시 삶의 기준으로 받아들이는 행위라면 그 고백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이 됩니다. 아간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는 바로 이 점이었습니다. 그는 죄를 인정하는 순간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살던 방향을 멈추고 다시 하나님께로 향했습니다. 그 고백은 수치의 고백이 아니라 영광의 고백이었고, 그 고백을 통해 공동체는 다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그 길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찬양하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 아닙니다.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인정하고 그 인정 속에 하나님의 기준과 진리를 높은, 높이는 일, 이것 또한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는 그 회개함이 곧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우리의 고백이 하나님을 높이는 자리가 되며 죄를 고백하는 순간 하나님의 주권과 그 거룩하심이 다시 높아지게 됩니다. 아간의 고백에서 시작된 이 영광의 회복은 결국 온 공동체가 다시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으로 들어가는 그 길을 열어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아간의 이야기는 결국 아골 골짜기로 끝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골이라는 이름은 괴로움과 혼란을 의미하며 이스라엘에게는 다시 기억하고 싶지 않은 자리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죄의 무게가 드러났고 공동체가 깊은 상처를 경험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가, 이 아골 골짜기를 전혀 다른 방식으로 다시 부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호세아 이 장에서 하나님은 내가 아골 골짜기를 소망의 문으로 삼겠다라고 선언하십니다. 심판의 자리로 기록, 기록, 기록되었던 곳, 늘 불이 있고 정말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고 다시 기억하고 싶지 않은 그 고통이 있었던 그곳이 다시 하나님께서 소망의 문으로 삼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제거하신 그 자리에서 다시 시작할 길을 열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명칭의 교체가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방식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정결이 이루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은 반드시 회복을 일으키시는 분이십니다. 인간의 눈에는 모든 것이 끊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새로운 길을 내십니다. 죄의 흔적이 남아있던 땅이 다시 하나님의 백성이 걸어 나오는 길이 됩니다. 아골 골짜기는 그렇게 뒤집혔습니다. 심판의 자리가 소망의 자리로 바뀐 것입니다. 이 변화는 우리의 현실 속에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서울의 난지도는 오랫동안 도시의 쓰레기가 쌓이던 곳이었습니다. 악취와 오염으로 뒤덮여 있었고 누가 보아도 이곳에선 생명이 자랄 수 없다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서울시가 이곳을 생태공원으로 조성하고자 했었을 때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난관에 봉착했었다라는 기사를 읽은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나 긴 시간 정화와 회복의 과정을 거쳐 난지도는 지금 난지 생태공원으로 다시 세워졌습니다. 더 이상 그곳에는 과거의 쓰레기, 악취, 어떤 불타는 흔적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사람들은 그곳을 걸으며 쉬며 대화하며 가족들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냅니다. 가장 버려진 땅, 누구도 기대하지 않던 자리가 생명이 흐르는 공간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아골 골짜기가 소망의 문으로 바뀐 성경의 말씀이 오늘 우리의 현실 속에서도 가능한 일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한 장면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아골 골짜기와 같은 자리가 있습니다. 죄로 인해 관계가 무너졌던 자리, 넘어지고 실망이 남아있는 자리, 다시 돌아보고 싶지 않은 부끄러운 자리입니다. 우리는 늘 그 자리를 그곳에 감춰두고 다시 돌아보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 자리는 이미 끝난 자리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거기에서 멈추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를 다루시고 공동체를 정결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 아픈 상처와 아픈 고통을 드러내시고 다루시며 우리로 다시 정결케 하시고 회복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호세아는 그곳에서 내가 응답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징계의 자리에서 다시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응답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소망은 죄가 없던 자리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죄가 드러나고 하나님이 다루시는 자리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아골 골짜기가 소망의 문이 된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은 실패가 쌓여있던 자리, 상처가 남아있던 자리, 정결의 아픔이 있었던 그 자리를 새로운 시작으로 바꾸어 가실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을 향해 첫 걸음을 내딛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 하나님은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지를 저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죄는 공동체를 병들게 하고 그 죄가 남아있을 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막혀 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공동체를 정결하게 하시고 흐려졌던 영광을 다시 중심에 세우시며 그 자리에서 새로운 길을 열어 주십니다. 정결은 하나님의 엄중하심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공동체를 살리는 은혜이고, 고백은 죄의 무게를 드러내는 일이지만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게 하는 영광임을 저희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지나온 아골 골짜기에서 하나님은 그곳 또한 소망의 문으로 여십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 흐름은 반복됩니다. 죄로 인해 관계가 흔들리고 마음이 무너지고 다시 시작할 수 없을 것 같은 그 자리에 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곳을 끝이라 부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다루시는 과정은 때때로 아프지만 그 과정을 지나야 우리는 다시 걸을 수 있습니다. 고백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옳으시다라는 그 사실을 인정할 때 하나님의 영광은 다시 우리의 중심을 세우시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새로운 길을 열어 가십니다. 우리가 지나온 아골 골짜기가 어떤 모습이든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소망의 문을 분명히 열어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의 걸음을 돌아보십시다. 숨겨둔 죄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시는 자리에서 다시 고백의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열어주실 그 소망의 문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정결하게 하시고 영광을 회복시키시며 끝내 소망의 문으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삶이 그 하나님 앞에서 다시 바로 서고 새 걸음을 내딛는 은혜가 모두에게 깊이 머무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